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내일은 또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미리 마음의 준비도 하시고 옷도 잘 준비해 놓으셨다가 신실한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오늘 5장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1절로부터 14절 말씀이고 또 베드로전서는 오늘 마지막 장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과 <clears throat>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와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은 장로에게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은 장로에게 권하노니 이렇게 있는데 장로는 교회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본이 되라는 거죠. 그러면 그만한 은혜와 상급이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가 순종해야 되고 그 안에서 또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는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보면 서로 문안하라, 뜨겁게 사랑하라, 이렇게 공동체에 대한 이렇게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항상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또 겸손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자들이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안부전화도 하시고 격려도 하시고 또 기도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 삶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이 금방 지나간 삶 속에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 심겨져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기 원합니다. 혹이 우리가 실수하거나 또 범죄한 일이 있으면 주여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와 허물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또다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존재로 아버지 힘을 얻어 서게 되어 싸우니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건강을 간구하며 또 부족한 물질을 간구하며 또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어려운 일 당한 것을 아뢰고 또 해결받기를 원하는 우리 각자의 마음 속에 오셔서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케 하셔서 하나님 은혜 안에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말씀이 힘이 되게 도와주시고 능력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밤도 주의 평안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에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의 삶, 오늘 하루의 삶 모두 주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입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께 심겨지고 자라고 아름다운 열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모든 잘못과 허물을 바로잡아 주시고 온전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교회를 통하여 함께하는 부르심을 받은 형제들을 통하여 위로받게 하시고 서로 격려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우리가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무거운 짐들 또 다 아버지 앞에 내려놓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짐을 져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능히 잘 감당하며 지게 도와주시고 또 더 감당할 뿐만 아니라 은혜로 충만하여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주께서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밤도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주십사. 반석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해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우리 사랑 반석교회가 날마다 믿음으로 충만하여 생명들이 넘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해주시옵소서. 훈련받게 성장케 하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을 채워주시고 또 물질도 채워주시서 감당하게 해주시옵소서. 너무나 아버지 힘듭니다. 아버지 함께 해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옆에서 제가 혹시 대해서 영물들 채워주시고 보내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시옵소서. 함께 영물을 보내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악을 벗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 주시옵소서. 아내와 아이와 지아이와 우리 사랑하는 아내와 오늘 믿음 안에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믿음을 가지고 살주옵소서. 서로를 사랑하며 뜨겁게 사랑하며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처럼 동영상을 참 그렇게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도와주시고 병원 중에 쓰임받게 하시옵소서. 어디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의 모든 시간에 대하여 하나님 병을 잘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잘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권영희 권사, 집사, 이성수 가정 온전케 하시옵소서. 주여 믿음으로 채워주옵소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같이 쓰임받는 주의 일꾼들을 세워주옵소서. 또 필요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시고 형통케 해주시옵소서. 은혜를 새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고민규 목사와 지영 사모와 또 아버지는 정규 그리고 정인이 이란 우철이 민호 현준이 강민호 사랑하는 귀한 가족들이 함께 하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믿음 안에 거하게 하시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시옵소서. 지켜주시고 형제를 감당하며 지켜주옵소서. 아름다운 인생 아버지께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으시고 온전케 하시옵소서. 주여 살아계시고 오늘 함께 동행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을 구원하시옵소서. 목사님을 구원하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님 청년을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목사님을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충만케 하시옵소서. 주님 대한민국의 가정 온전히 회복하시옵소서. 사랑하는 선우에 함께 하시옵소서. 동아 성령이 함께 하시옵소서. 사랑하며 섬기는 목사님을 되게 하시고 은혜 감당시켜 주옵소서. 목사로 살다 목사로 부름받기 원합니다. 연약한 목사님이 되게 도와주시고 세상 목사님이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알게 하시고 목사님들 공격하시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주시고 주시옵소서. 지키주시옵소서. 지켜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